네, 다들 르하, 르마 hi라듯, 유하, 유튜브 hi라듯 다들 반갑습니다. 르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영상은 생방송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유튜브에 안 올라간 정보들이 아직도 너무나도 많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바스티온 파밍법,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피글린 요새죠. 피글린 요새 파밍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하우징 유닛이라고 하는 곳인데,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Manhunt Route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올려놓은 영상은 지금 현재 여기 아래쪽에 더블 체스트가 있는 곳을 10칸을 뚫어서 이런 식으로 뚫어서 이제 파밍을 진행을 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 방법을 잘 안 씁니다. 왜냐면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파고 들어가는 시간이랑 기타 등등 많은 시간 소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단 여기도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방법은 하드코어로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Manhunt Route라는 게 결국 제가 피글린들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피글린들을 뚫고 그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피글린들한테 이제 칼든 피글린 있죠. 걔네들한테 하드코어에서는 두 방에 죽어요. 갑옷을 막 3개 이상 입지 않는 이상 두 방에 죽습니다. 진짜 체력이 너무 많이 깎이고, 쉬움으로 진행을 하면 5방까지 버틸 수가 있거든요. 갑옷을 아무것도 안 입고도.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꼭 이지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하드코어에서도 할 수는 있겠지만 괜히 그러다가 죽어가지고 아, 르마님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좋은 시드를 날렸어요, 이런 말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분명히 경고를 했습니다. 제가 왜 speedrun에서 요새 하드코어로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왜 이지 난이도로 게임을 하라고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Manhunt Route 영상을 찍는 거니까 꼭 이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방법을 시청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서바이벌로 바꾸고, 지금 현재 제가 금갑옷 같은 걸 아무것도 안 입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램파트에서 제일 위에 있는 곳에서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할 건데, 여기 보면 구멍이 뚫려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로 떨어지면서 블록을 하나, 둘 이렇게 깔아주시면 이 친구들이 저를 잘 체크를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명이 저를 싫어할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용암으로 죽여주셔도 되고. 자, 이거 타이머를 안 켰네요. 타이머를 지금부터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여기 조그마한 박스 상자 이거 하나를 그냥 부숴서 친구들이, 피글린들이 저를 싫어하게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요. 내려가는 동안에 뭐 흑암 같은 거 있으면 캐줘도 좋은데 일단 안 보이고, 자, 방금 전에 웃는 벽돌 같은 거 저거를 부순 다음에 바로 머리 위에 이런 식으로 블럭을 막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피글린들이 뭉치거든요. 위에 있는 피글린들부터 다 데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왜냐면 위에 쪽에 있는 피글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아래쪽에 있는 금블럭을 부수면 제일 위에까지는 금블럭을 부수는 소리가 들리질 않아서 피글린들이 다 안 들어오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록들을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파여있는 블록이 있는데 여기를 두 개를 부수면 더블 체스트가 이렇게 보이죠? 이거를 털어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을 챙겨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거래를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상자를 여기다가 깔아서 필요 없는 것들을 다 담아주면 되고요. 자, 담아주고 담아주고. 자, 지금 현재 엔더 진주는 충분히 있고 실이 모자란 상황이거든요. 자, 실만 챙기면 바로 출발해도 될 것 같아요. 흑요석이랑 흑요석은 됐고 실이 지금 현재 모자라는 상황. 근데 지금 현재 그거는 끝났고 일단 퍼올려 볼게요. 실이 조금 모자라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한 2분 정도가 걸려가지고 파밍이 끝났는데 굉장히 빠르죠. 이 방법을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하우징 유닛 같은 경우에는 거의 2분 안으로 파밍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게, 잠시만요. 자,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게 하우징 유닛에서 이 위에 쪽 rampart의 상단 트리플 체스트가 있는 곳에서 이제 게임을 시작하는 방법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아래쪽에서 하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금 전에 이제 이 위에 쪽 트리플 체스트부터 출발하는 manhunt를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아래쪽에서 진행하는 manhunt route를 보여드릴 건데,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용암이 이런 식으로 없는 곳에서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지금 보시는 이 박스를 캐고 이쪽으로 진행을 할 건데, 여기에 만약에 블럭이 없고 전부 다 용암으로 덮여 있으면 피글린들이 이제 저를 쫓아오다가 용암에 빠져 죽거나 아니면 제가 용암에 빠져 죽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용암이 없는 곳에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타이머 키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캡니다. 블록을 캐주면 이런 식으로 애들이 저에게 어그로가 끌리죠. 그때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고, 자, 여기 상자 왼쪽 위에 하나, 그리고 이쪽 요게에 하나를 깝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저를 못 때리거든요. 이 동안에 저는 아이템을 먹고 이쪽으로 살짝 도망갑니다. 자, 그 다음에 상자를 껴주고, 아, 상자란다. 이거를 켜주고 깨자마자 바로 아래로 내려가서 아까 이거를 깨고 다시 이쪽으로 블록을 깔고 들어가요. 그러면 아까 전이랑 똑같은 느낌이 되죠. 대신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애들을 전부 다 데리고 올 수가 있다는 점. 이런 식으로 또 금거래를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필요없는 아이템들을 옆에 상자를 만들어서 깔아주고, 지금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이템이 좀 모자라다 싶은 경우에는 저거 거래되는 동안에 빠르게 위로 올라갔다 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저기 아래쪽에 피글린들이 굉장히 많이 뭉쳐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거래가 빠르게 되면서 이득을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일 큰 더블 체스트만 털었다 일단. 아, 이러면 파밍이 거래가 너무 안 되긴 했는데 대략적으로 거래가 끝나는 타이밍이 아무리 오래 걸려도 2분 안에 끝나야 됩니다. 방금 전에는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서 일부러 위에 쪽까지 갔다 왔는데 제가 거래 운이 없었습니다. 그냥 르마가 르마 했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라 가지고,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이제 파밍을 할 수 있는 더 빠르고 더 좋은 루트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데, 다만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숙달이 안 돼 있을 경우에 피글린한테 맞아 죽거나 아니면 굉장히 불안정하게 파밍을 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센터를 털고 시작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래쪽에 있는 피글린들을 데려가는 방법이고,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이 위에 쪽에 있는 친구들을 전부 데리고 내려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러든 저러든 거래 방법이 더 빨라진다는 거. 아무래도 피글린이 더 많아지니까요. 그런 식으로 더 빠르게 더 많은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